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아침 아홉 시 삼십오 분 정도 됐는데요. 어, 어제 술을 많이 먹어서 어제도 돼지국밥을 먹었는데 오늘도 한번 근처 돼지국밥 맛집으로 보이는 곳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랑 한번 같이 가시죠. 네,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이름은 일품 장원국밥집이고요. 어, 삼십 년 전통이라고 합니다. 예, 해장 겸 어, 한번 맛보러 가보겠습니다. 어, 일품 장원국밥, 돼지국밥, 순대, 수육 전문 삼십 년 전통 부전 본점입니다. 네, 돼지국밥 하나 시켰고요. 음, 여기 약간 시끄럽긴 한데 한번 찍어볼게요. 메뉴판 먼저 보여드릴게요. 약간 측면이지만 네, 이렇게 칠천오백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뭐 내장국밥, 내장 섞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따로 나온다고 합니다. 수육, 모든 수육, 뭐 수육고기 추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전경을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서 샵에, 샵에 가서 머리 감아야지.
음, 가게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어, 좌식 룸도 있습니다.
그걸 또 아니 전쟁에 참가했는데 어떻게 포로가 한 명도 없고 저거 하냐고.
네, 수저 상태도 깨끗해요. 네, 있는데 대부, 대체적으로 좀 깨끗한 편입니다.
죽어와갖고
어, 방금 막 나와가지고요. 찍게 되었습니다. 돼지국밥 시켰고요.
짠 것 같아.
네, 어, 약간 이렇게 소스 같은 게 중앙에 올려져 있었고요.
그놈은 진짜 처음이지.
어, 고기도 되게 큼직하니, 네, 실하게 들어있습니다.
봤더니 자기가 죽었다고 그래갖고 자기 묘까지 묻어놨대잖아.
이 장구미도 있고요. 김치, 그리고 깍두기, 마늘, 그리고 소면도 있습니다.
그것도 그 당시엔 말도 못했을 거 아니야.
그리고 밥도 이렇게 나오고요.
그 신기한 요즘 선생님이니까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한번 고기랑 새우젓이랑 이렇게 이것저것 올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기가 실합니다. 새우젓 하나 올리고요. 양파도 하나 올리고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한 고기와 젓갈, 새우젓 올렸고요. 그 다음에 김치도 올렸습니다.
뭐 할 거 없어.
어, 여기 좋은 점이, 어, 새우젓이 조금 이렇게 흐물어져 있지 않고 형태를 잘 유지하면서, 어, 있습니다.
할 거 없으니까 저 안에 있는 짐이나 버려요. 버리고 하고 그리고
그래서 좀 더 먹기 좋고요. 좀 더 신선한 느낌이 듭니다.
그거 한 번 싹 버리고 하게.
먹어볼게요. 깍두기랑 함께. 이번에는 양파랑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
새우젓 올리고요. 양파 올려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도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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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약은 누가 있나 쳐다보고. 난 쳐다봐도 못하고 어차피 나오면 나
예, 맛있겠죠? <clears throat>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 옛날에 진짜 너도 오빠 그 어머니 와갖고 뭐야
네, 다 먹었습니다. 예, 어제처럼 반찬은 클리어하지 못했습니다. 어, 맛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조금 시간이 급해가지고 <laughs> 어, 빨리 먹다 보니까 예, 반찬을 골고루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네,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어, 나와보니까 여기 또 이 집 말고도 맛있어 보이는 데가 많아, 많아요. 예를 들면은 어, 여기 오모가리 김치찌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약간 복집도 있습니다. 산미 다찌야. 네, 다음엔 여기 한번 산미 다찌야나 오모가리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어, 여기 오늘은 일품 장어국밥 다녀왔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어, 무난했습니다. 네. 어, 어, 내장, 아, 내장이 아니라 그 이제 국, 국물도 조금 약간 시큼한 맛 있으면서 조금 어, 괜찮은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네, 저기 이제 다시 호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이 이제 열 시 정도 됐고요. 어, 김해공항에서 열한 시 오십 분 이제 비행기인데요. 예, 이제 약간 시간이 빠듯합니다. 부지런히 이동하려고 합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밥을 조금 빨리 먹고 나오게 되었, 되었고요. 예, 조금 리뷰를 좀 더 이렇게 실하게 하고 싶었는데 조금 부족한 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참고로 이 길의 끝에 저기 산이 보이죠? 그리고 그 앞에는 또 부전시장이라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서면역 그리고 부전역 근처입니다. 예, 오늘 토요일인데요. 여러분들, 어, 날씨도 좋은데 즐거운 주말 오전 오후 시간 되십시오. 바이바이.